안녕하십니까, 공쥬민입니다. 이번 시간은 제가 스프를 만들어 보려 하는데요. 출처는 음, 제가 본 거니까 제가 라임스 유튜브님 걸 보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출처는 라임스 유튜브님으로 할 거고요. 준비물은 그릇, 그릇이 필요하고요. 아, 초점이 이렇게 안 맞지? 아무튼 그릇 필요합니다. 그리고 레진. 어떡해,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망했어요. 완전 망했어. 잠시만요. 이런 거 좀 수습하고 수습했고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쑤시개, 섞을 꽃, 판, 하얀색이랑 물감은 하얀색이랑 노란색 준비해주세요. 네, 이 정도 이렇게 먼저 준비해주세요. 네, 이렇게 먼저 준비해주시고 레진과 레진 주제 경화제를 짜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레진 다 짜주셨으면 이쑤시개로 섞겠습니다. 초점이 계속 안 맞네. 좀 써야겠다. 어, 초점이 계속 안 맞죠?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레진 너무 많이 사용했나봐. <clears throat> 흰색 물감과 어, 하얀색 물감 짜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짜주셨으면은 네, 하얀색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. 스프에는. 왜냐하면 그 스프니까 좀 이렇게 하여튼 하얀색을 조금 이 정도 묻혀서 바릅니다. 근데 그래도 이상하면은 하얀색을 조금 더 발라줍니다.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노란색을 소량 발라줍니다. 너무 레몬색 같잖아요. 너무 레몬색 같아요. 진짜 화면에 안 보이는데 진짜 레몬색 같아요. 진짜 뭔지 모르게 레몬색 같거든요. 그래서 노란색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이렇게 뭐 만들다. 아, 맞아, 스프지. 스프면 전 대체적으로 스프는 노란색 좀 주황색 가까운 그런 거잖아요. 계속 더 네, 이렇게 스프색이 됐습니다. 이게 화면상으로는 좀 이상하죠? 잠시만요. 이렇게 하지. 물하면 이렇게 되거든요? 스프색 괜찮죠? 이런 스프색이 됐고요. 스프색이니까 이제 여기다 따라줍니다. 그릇, 그릇에다가 따라줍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조심조심 따라줘요. 진짜 조심조심 따라주세요. 음, 진짜 뭐, 너무 많을 수도 있거든요. 잘하면. 그래서 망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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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주면은, 잠시만요. 어떻게? 스프, 스프인데요. 그 스프 같지가 않네. 진짜로. 네. 어, 어떡해, 어떡해. 너무 많이 나왔다. 너무 많이 나왔다. 이렇게 좀 이렇게 좀 퍼지도록 해주세요. 잠시만요. 이게 지금 조금 이상하게 됐거든요. 제가 원하는 그런 그런 곳에 좀 보여지도록 해주세요. 이렇게 스프가 완성됐는데요. 그 여기 위에 파슬리를 표, 파슬리 표현지를 있어야 되는데 저 파슬리 표현지가 없어요, 진짜. 그래서 네, 제가 진짜 파슬리를 할까요? 아, 내가 물어보는 거 아닌데. 하여튼 할까요? 할까? 말까? 음, 잠시만요. 제가 한번, 제가 파슬리 가루가 없거든요. 진짜 파슬리 표현지를 안 샀어. 쪼마 같은 데나 미사사 같은 데에서.
그래서 지금 잠시 엄마한테 좀 말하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게 음식이라서 그게 진짜 음식이잖아요. 그래서 혹시 저도 몰라 써볼 수도 있어가지고 물어보고 올게요. 근데 진짜 파슬리를 갖고 왔습니다. 아하하하. 내가 구독자 열 명 특집 안 한 거예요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시간이 지금 없어가지고 요즘에 시간이. 잠시만요. 이거를 여기 섞을 판에다가 좀 뿌려줄게요. 이 정도 뿌려주었잖아요. 그러면 집게로, 아, 진짜 미치겠네. 나도 저가 미니어처를 하면서 음식을 이용하는 거 진짜 처음이거든요. 되려나? 엄마는 잘 모르겠다고 하시던데. 하하. 도대체 뭘까? 어머. 어, 안 잡혀, 이게. 계속 튀어요. 뭐, 되게 잡혔다. 가운데다가. 됐다! 완전 좋아! 완전! 이제 하나 넣었어. 이렇게 조금씩. 아, 밖에 티비 소리가 많이 들릴 것 같아요. 많이 들릴 것 같아요. 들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티비 지금 밖에서 김장하는 중입니다. 아, 잠시만요. 좀 넣고 올까요? 넣고 올게요.